불법의 불법의 불법을 자행한 자 명백히 윤석열입니다. 본인이 선포한 십이 삼 비상계엄이 불법입니다. 국회의원 싹 잡아들여라, 총 쏴서라도 끌어내리고 지시한 것이 불법입니다. 경호처에 무력 사용을 지시한 것이 불법입니다. 체포된 윤석열이 끝까지 모든 사법 질서를 부정하고 있습니다. 법원도 법무부도 공수처도 경찰도 모두 적법하다고 했던 영장 집행을 나홀로 불법이라고 억지를 부립니다. 공수처 조사는 전면 진술 거부에 이어 오늘은 아예 조사 자체를 거부했습니다. 체포 직전에 이 나라에는 법이 무너졌다고 하셨지요. 역대급 유체이탈입니다. 본인이 헌정 파괴로 무법천지를 만들었고 그래서 본인이 서울구치소에 있는 것입니다. 법치를 다 망친 자, 법에 의해 패가망신해야 합니다. 윤석열을 즉각 구속하고 내란 세력을 일벌백계합시다. 이것이 사법정의를 바로 세우는 첫걸음입니다.